보통의 20대와 다르지 않게 저는 직장생활과 연애까지 바쁘게 보내고 있는데요. 저에겐 제 일거수일투족을 모두 관리하는 피곤한 언니가 있어요. 아니, 솔직히 요즘 세상에 누가 통금 시간을 지키나요? 사실 저는 고등학교 시절 끔찍한 스토킹을 당한 적이 있는데 그 일이 있고 난 뒤로는 언니의 철저한 감시 속에 살고 있어요. 저희가 1층 빌라에서 살았는데 정말 소름 끼치게 제가 자고 일어나는 모든 순간을 지켜보고 있었더라고요. 결국 오빠같이 씩씩한 면이 많은 언니에게 걸려서 경찰서에 끌려가게 됐는데 그 사람이 제 옷부터 머리끈, 머리카락까지 다 수집해 놓은 걸 보곤 이사까지 가고 한동안은 두려움 속에 살았어요. 이런 건 아무리 조심하고 다닌다고 해도 제 선에서는 대처할 수는 없는 노릇이어서 언니와의 마찰도 점점 심해졌어요. 그래도 네가 조심해야 돼. 아니, 그런 걸 내가 어떻게 일일이 다 피해 다녀? 그러니까 늦게 다니지 말고 9시 안에는 들어오라고. 너 어두워지면 아무것도 못 도와줘. 그러다 일나면 어쩔래? 아, 누가 요즘 통금을 챙기냐고. 살고 싶으면 무조건 지켜. 그때마다 제 친구들에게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면 친구들도 제 고민이 지겹다는 듯 어쩌다가 네가 그런 사람한테 걸린 거지 뭐 하며 대수롭게 넘어가니 저도 더 이상 친구들한테 얘기할 수 없었고 어디 털어놓을 곳도 없었어요. 그리고 장군 같은 언니의 말이라면 부모님도 솔깃해서 9시 통금도 언니가 만들고 해제까지도 언니가 해줘야 풀리는 일이었거든요. 어릴 때도 언니하고 같이 다니면 아들하고 딸 하나씩 보기 좋다는 말을 할 정도로 정반대의 이미지긴 하거든요. 성격 하나는 끝내줘서 누구한테든 인기가 좋아서 언니 이름을 대면 학교에서도 모를 사람이 없을 정도로 밝고 유쾌했어요. 그나마 언니가 3년 전에 시집을 가서 겨우 1시간 정도의 해방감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같이 살 때는 알람처럼 10분 남았다. 누가 보면 언니가 나 낳은 줄 알아. 엄마냐고 압박을 하곤 했어요. 그런데 이것도 몇 년 지나니까 모두 제 주변에서도 통금 시간에 대해 알게 됐고 그에 맞춰서 주말이면 아침 10시부터 만나 놀거나 다른 방식을 찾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남자친구도 이미 적응을 다 해버려서 저녁 7시에 맞춰서 데이트를 끝내는 것도 우리 둘 사이에 암묵적인 규칙이 됐죠. 의외로 그렇게 늘 아쉽게 헤어져 돌아오니까 연애를 오래 하는 힘도 생기는 것 같았어요. 그래도 대부분은 언니들하고 옷이나 화장품으로 싸울 때가 많은데 저랑 언니는 스타일이 정반대라서 그런 면이 전혀 없어 좋을 땐 둘도 없이 사이좋은 자매였어요.
때로 저녁을 같이 해먹거나 배달을 시켜서 같이 맥주 한잔하는 그런 때가 그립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생각했던 언니 배우자는 듬직하고 성격이 시원시원한 남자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의 형부는 지적이고 섬세하고 너무 꼼꼼하고 깨끗한 성격이라 결벽증 수준으로 집이 청소가 돼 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머리카락이라도 하나 떨어뜨리고 오면 제가 더 긴장돼서 가족들도 언니네 집이 20분 거리인데도 절대 불편해서 안 놀러가게 됐죠. 늘 형부를 보면 절로 긴장 모드가 갖춰지더라고요. 그리고 평범한 사람들과는 조금 다른 세계에 산다고 해야 할까요? 어느 날 형부가 제게 처제, 용돈, 친구들하고 맛있는 거 먹어. 형부가 준 봉투에는 200만 원이나 되는 거금이 있었어요. 20을 잘못 넣은 거 아닐까? 언니한테 연락해봐. 그리고 언니를 통해 들은 대답은 형부가 저에게 준 액수 200이 맞다고 하더라고요. 역시 의사라 그런지 씀씀이가 달랐어요. 한 번은 형부가 또 저에게 커피 쿠폰을 준다고 카드를 하나 담아서 선물로 보내줬는데 무슨 커피 마시는 쿠폰을 50씩이나 넣어주는지 형부의 남다른 스케일에 항상 놀랐죠. 그런 게 은근 위축되는 면도 생기더라고요. 형부가 가진 것에 비하면 애를 써도 제가 그냥 촌스러운 모습으로밖에 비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 번씩 아빠도 형부가 어려운 사위라면서 주변에서 같이 맥주 마시고 어울리면서 사위하고 다니는 모습을 보면 부러운 모양이더라고요. 그래도 언니가 선택한 사람이니 가족끼리는 이해해도 언니 앞에선 내색하지 않았어요. 언니도 말은 다 안 하지만 형부의 성격을 맞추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게 보였거든요. 엄마, 오늘 드디어 청소 해방이야. 그 사람 3일간 어디 세미나 떠나서 너무 행복해. 오늘 나 자고 간다. 스트레스 풀어야지. 맥주 준비해라, 동생아. 무슨 청소를 얼마나 하는데. 먼지 찾아내는 귀신이야. 미치겠다니까. 창틀하고 천장 더럽다고 잠에서 깨고 난리야. 무슨 천장에 먼지 낀 게 다 보인다고 잠이 안 온대. 넌 나중에 무조건 털털한 남자 만나. 양말 막 던지고 그런 사람이 최고야. 종종 엄마가 가서 도와주곤 했는데 그래도 형부가 보는 수준이 보통을 넘어서 화장실 타일 틈 하나까지 보니까 언니도 힘에 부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듣고 형부를 보면 저도 모르게 편견이 생겨서 더 어렵게만 느껴지더라고요. 그런데 말수도 없고 냉정하게 보이는 형부는 의외로 저에겐 항상 따뜻하게 대하려고 노력을 하더라고요. 대부분 처제에게 점수를 따면 좋다고 생각을 해서인지 용돈뿐 아니라 종종 저희 회사 근처로 와서 저녁 사주는 날도 있었어요. 체할 것 같은 기분은 들어도 형부 덕분에 평생 가보기도 힘든 식당을 찾아가서 좋았어요. 그날도 형부가 저에게 연락이 와 평소처럼 저녁 한 끼 먹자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전 알겠다고 하고 나갔죠. 처제 왔어? 오늘도 이쁘게 입었네. 회사 다닐 때 매일 그렇게 차려입고 나가? 아니면 중요한 일이 있었나? 아니요. 오늘 형부 만난다고 조금 더 신경 썼어요.
왜? 남자친구 만나는 것도 아니고 나 만나는데? 그래도 형부 만나는데 아무렇게나 입기는. 그래서 항상 처제 보면 예뻤구나. 고맙네. 남자친구하고 만날 때는 더 이쁘게 입겠지? 아니요. 편안해져서 그냥 추리닝 입고 그래요. 아, 그래? 이 집 고기 맛있으니까 오늘 실컷 먹어. 아, 오늘 약간 소화가 안 돼서 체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날은 정말 먹은 점심이 너무 과했는지 소화가 안 돼서 형부가 신경 쓰고 잡아놓은 식당에서 고기를 못 먹을 것 같더라고요. 형부는 의사라 그런지 제 상태를 보더니 손 한번 줘볼래? 혈자리를 누르는데 누르는 곳마다 너무 아프더라고요. 우리 병원 가서 약 먹고 잠깐 있어야겠다. 오늘 저녁은 무리해서 먹지 말고 우리 따뜻한 차를 먹자. 괜찮지? 그렇게 난생 처음 형부가 일하는 병원에 가게 됐습니다. 형부 방은 역시나 결벽증 심한 사람답게 한 톨 먼지도 없이 깨끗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 언니가 형부 없이 집에와 대자로 뻗어 누워있던 게 겹쳐 보여서 웃음이 픽 터졌습니다. 아픈 사람이 왜 웃어? 아, 아니에요. 아무것도. 언니가 나 깨끗해서 피곤하다고 하지? 그리고 형부는 의자에 절 가만히 앉혀놓고 한참 손을 주물러줬습니다. 형부가 처방해준 약과 마사지가 효과가 있었는지 정말 얼마 지나니 속이 편안해지더라고요. 근데 손이 참 작다. 형부는 제 손을 보더니 자기 손과 비교해보면서 가만히 웃더라고요. 너무 작아서 아이 손 같다고 놀리면서요. 남자친구하고는 어떻게 만나? 언니 때문에 통금 있다면서? 완전 아침에 만나는데요. 이제 적응돼서 괜찮아요. 내가 언니한테 말해서 통금 시간 풀어줄까? 지금 한참 재미나게 사랑하고 놀 시간인데. 그래주시면 너무 좋죠. 언니 고집 아무도 못 말려서. 좋아. 통금 풀어주면 내 소원 들어주기. 소원이요? 큰 거 해줬으니까 하나 들어줘야지. 내가 원하는 거. 그리고 그날 얼마 지나지 않아 언니가 연락이 와서 형부를 구워 삶았어? 풀어주는데 12시는 넘지 마. 그 말을 듣는데 광복절보다 더 기쁜 해방이 찾아든 기분이 들었습니다. 평생 9시에 맞춰 달리던 제 하루가 막차를 타고 들어올 수도 있고 심야 영화까지도 볼 수 있다니 너무 기뻐서 소리를 깍 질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형부한테 너무나 고맙더라고요. 항상 제 입장에서 생각해주는 모습이 참 좋더라고요. 차가워 보이긴 해도 형부 마음 씀씀이에 저도 조금씩 마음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고마운 말을 전해야 맞을 것 같아서 형부에게 연락했는데 잊지 않고 형부는 본인의 소원을 말하더라고요. 전 솔직히 도움이 필요한 일일 거라 추측했는데 다름 아닌 검진 한번 받아. 자주 체하는 것 같으니까. 네? 그게 소원이에요? 처제 건강한 게 내 소원이지. 그렇게 소원마저도 저를 생각해주는 형부 덕분에 아직은 어리다고 생각해서 넘겼는데 위랑 대장내시경을 하루에 다 받아보기로 했어요. 작년에 부모님은 직접 검진까지 일사천리로 형부가 다 처리해줘서 의사사위 두니까 좋다고 했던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그때도 저는 아직 어리니까 빠지겠다고 했거든요. 엄마 말로는 네 형부가 너만 빼놓고 한 게 미안했나 보다. 그랬을까? 나 아직 괜찮지 않을까? 형부 말대로 잘 체하면 한번 해봐도 좋지. 이 기회에 눈 딱 감고 해버려. 형부가 해주는 게 얼마나 좋아. 엄마도 형부가 일부러 신경 써준 거니까 잘 받고 오라고 해서 하루를 쫄쫄 굶고 장 비우고 형부 병원에 갔습니다. 형부 병원에 가니 간호사는 딱 한 명 있었는데 전에 언니가 했던 말이 생각이 났어요. 형부가 결벽증이 심한 탓에 직원도 많이 뽑지 않고 진료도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환자를 받는다고 했었거든요. 간호사와 가벼운 인사 후 검진대 위에 누워있는데 별건 아니라고 생각해도 너무 무섭더라고요. 처음 하는 건강검진이기도 했고 모든 광경이 너무 낯설어 저도 모르게 겁이 나서 몸이 굳어가는 것 같았죠. 그런데 그때 형부가 제 손 위로 손을 살며시 포개며 긴장을 풀라는 신호를 주더라고요. 처제, 처음 하는 검진이라 긴장되지? 내가 하니까 걱정 마. 좀 걱정되는데 믿을 만한 형부가 하니 다행이에요. 심호흡 한번 크게 하고 푹 자고 일어나면 돼. 낯설었던 모든 상황에서 유일하게 검사를 해주는 사람이 형부라는 게 너무 안도가 들었어요. 그렇게 마취를 시작하고 열을 센 기억도 없이 잠으로 금방 빠져버리더라고요. 그런데 중간부터 너무 긴장을 한 탓인지 마취가 슬슬 깨는 기분이 들며 주변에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뭔가 허전한 기분이 들어 눈을 살며시 깜빡이기 시작했는데 제 옷이 올라가 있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배 쪽이 너무 허전하고 찬기가 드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형부 얼굴이 아스라하게 번져서 보이는 기분이 들었는데 그때부터 조금씩 제정신이 돌아오며 이상한 기분이 들었죠. 형부는 혼잣말로 중얼거리고 있었고 막상 마취가 풀렸다는 느낌을 스스로 알게 되니 무언가가 잘못된 건 아닌가 싶어 공포가 확 밀려왔죠. 형부에게 마취가 풀렸다는 걸 알리고 싶었지만 형부는 제 위에서 가만히 절 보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그리곤 몸을 짓눌러 올라가 있는데 이건 꿈에서 봐도 흉측한 광경이었어요. 무기력해진 몸은 축 늘어져 도망을 치고 싶은데 꿈쩍도 하지를 않더라고요.
그러더니 곧이어 검사실 안으로 어떤 여자가 한 명 들어오는데 그 여자는 형부네 병원 간호사였어요. 저는 속으로 다행이다 라는 말을 몇 번씩이나 되뇌었고 도와달라고 말을 하려고 하는데 입이 얼마나 무거운지 떨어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도 이 모습을 보고 있다면 저를 도와줄 줄 알았어요. 근데 그 간호사는 아무렇지 않게 형부와 둘이 대화를 하는데 정신은 몽롱했지만 핵심적으로 가장 많이 얘기한 건 돈 얘기였고 간호사가 이번 달은 왜 이렇게 입금이 늦냐며 자꾸 이렇게 늦어지면 곤란하다는 말을 했어요. 그러니 형부가 알겠다며 오늘 오후에 입금을 해준다고 빨리 나가보라고 하는데 마지막으로 그 간호사가 했던 말이 잊혀지지 않을 만큼 정확하게 기억이 나요. 다음 환자 30분 뒤면 오니까 하던 거 빨리 끝내요. 라는 말이었죠. 그러니 형부는 혼잣말로 미적지근하게 끝나네 라며 절 위에서 보고 웃는데 온몸에 소름이 다 끼쳤어요. 그리곤 하던 걸 멈춘 뒤 검사를 마무리하더라고요. 제가 보고 들은 건 너무 충격적이었고 마취해서 깨지 않았더라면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을 게 분명했어요. 대체 형부가 제 위에서 뭘 하려고 했는지 이런 짓이 하고 싶어 제 통금까지 풀어주면서 소원이 있다고 했나 싶었어요. 회복실 침대에 누워있는데 눈물이 계속 흐르는 걸 이불로 닦고 또 닦았죠. 여기에 일어나면 대체 어떤 행동을 취해야 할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혹시 제가 이 상황을 다 터뜨리고 나면 언니가 얼마나 난처할지가 뻔하니 어떻게 해야 될지 더 모르겠더라고요. 게다가 대체 이 상황을 누가 믿어줄까? 그냥 잘못 본 거라고 몽롱해서 헷갈린 거라고 몰아세우기라도 하면 저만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거였고 간호사 또한 이 상황을 알면서도 묵인하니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피해를 입었음에도 그냥 질끈 감고 참아야 할까? 그냥 꿈이라고 생각하고 넘겨버릴까? 하다가 정말 언니를 위한 일이라면 더 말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언니가 이런 사람하고 살다간 언젠간 불행해질 거라 확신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일을 어떻게든 밝혀내서 언니와 형부와의 관계를 끊어야겠다 생각했어요. 아무리 마취가 덜 깼다고 해도 제 눈, 제 몸의 느낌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으니까요. 형부란 이 인간 어찌나 막무가내였는지 몸 구석구석이 화끈될 정도로 아팠어요. 치욕스럽기도 하고 회복실 침대에 한참을 누워 고민하다 원래대로면 형부를 만난 후 집에 가야 했지만 그냥 그대로 그 자리를 빠져나왔습니다. 이 일을 당하고 태어난 형부 얼굴을 보려니 속이 터질 것 같았으니까요. 마침 그 인간은 진료를 보고 있었고 간호사도 뒷정리를 하고 있는지 안 보여 줄행랑치듯 병원을 나왔네요. 전 며칠 동안 고민을 했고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나 싶었는데 형부를 상대하기란 쉽지 않을 것 같던 예감이 들었어요. 당장 따지려고 하면 형부가 분명 잘못 본 것으로 몰아갈 게 뻔했거든요. 그래서 형부 병원에 있는 그 간호사에 대해 알아야겠다 생각이 들어 언니에게 그 간호사에 대해 물었어요. 그러니 난 그 간호사 정말 마음에 안 들거든. 나이도 어린 게 연세 있는 환자들한테 얼마나 싸가지 없게 하는지. 저번에 엄마랑 아빠도 네 형부 병원에 갔다가 그 간호사 흉을 얼마나 많이 보시던지 몰라. 근데도 네 형부는 그 간호사 절대로 안 자르더라. 내가 몇 번이나 다른 간호사로 바꾸라고 자르라고 해도 그 간호사랑 오래 일을 해서 손발이 맞는다고 안 자른대 라고 하는 겁니다. 언니의 말을 들으니 그 간호사랑 형부 사이에 뭔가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 둘이 한패라는 것도 지레짐작 알 것 같았어요. 이렇게 되면 간호사를 구워삼는 건 안 될 것 같아 연기를 해 저도 형부에게 마음이 있다는 걸 보여준 후 증거를 잡아 가족들에게 공개하는 편이 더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순간도 마주하기가 힘들었지만 제가 증거를 잡아야 이 모든 것을 밝힐 수 있다는 생각이었죠. 아니나 다를까 형부는 그날 일을 제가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 궁금해서 떠보고 싶었는지 연락이 먼저 왔더라고요. 그날 잘 갔어, 처제? 왜 말도 없이 가? 검사 결과 나왔는데 병원 한번 와. 아, 형부, 그날 제가 속이 토할 것처럼 메스꺼워서 먼저 집에 왔어요. 그리고 환자도 있길래 안 그래도 전화 드리려고 했는데. 아, 그랬어? 내가 검사 끝나고 맛있는 거 사줄라 했는데. 그러셨어요? 형부 그럼 그때 그 고깃집 또 한번 가요. 저는 아무 기억도 없다는 듯 형부가 하는 흐름을 따라 행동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식당에서 만난 형부는 분명 제가 기억하고 있을 거란 느낌을 받았는지 평소와 다르게 조심하지 않고 과감하게 표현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오늘도 이쁘네 우리 처제는. 형부 눈에만 그런 것 같은데요. 아니야, 내 눈엔 처제가 항상 빛이 나는데. 어쩌면 처제가 내 스타일이라 더 그럴 수도 있겠다. 형부, 저 같은 스타일 좋아해요? 나도 사실 형부 같은 남자하고 결혼하는 게 꿈인데. 진심이야? 너무 기분 좋은 말이네. 처제 꿈이 그렇다면 가끔 내가 남자친구라고 생각해도 돼. 정말요? 저 남자친구면 스킨십 진하게 하는 편인데. 어, 그래? 의외로 처제 거친 면이 있네. 마음에 든다. 형부, 솔직히 저 좋아하죠. 솔직히 그날 기억해요. 그날 형부가 저 누르고 있던 거 마취기에서 봤거든요. 순간 저도 너무 좋아서 알면서도 가만히 있었어요. 형부도 저 마음에 들어서 그런 거죠? 솔직히 말해주세요. 저 좋죠? 사실은 맞아. 나 처제 좋아하고 그날도 참을 수가 없더라. 고마워요. 사실대로 말해줘서. 저도 좋았고 짜릿했어요. 역시 나랑 잘 맞을 것 같았어. 우리 밥 먹고 쉬다 갈까?
저도 형부의 말에 박자를 맞추니 고삐 풀린 이 인간이 끝을 모르고 나오더라고요. 이미 제 핸드폰에는 그날의 일을 인정하는 형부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고 그것만으로 가족들에게 형부의 민낯을 알리는 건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잠시 화장실을 간다는 말을 하고 그대로 집으로 달려가 가족들을 소집했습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그날 제가 당했던 일에 대해 솔직히 털어놓았고 형부의 더러운 짓에 대해 우리가 똘똘 뭉쳐 정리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리 돈 잘 벌고 잘난 사위라 해도 인간이 아닌 놈이잖아요. 그런 놈은 천벌을 받아줘야죠. 언니에게까지 이 이야기를 하려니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언니 가정을 깨는 것 같아 미안함도 들었지만 언니의 미래가 더 중요하니까요. 저는 덜덜 떨리는 손으로 핸드폰을 들고 언니가 올 때까지 기다렸어요. 이 밤에 갑자기 무슨 일이야? 다들 왜 이렇게 표정이 어두워? 무슨 일인데 그래? 현지야, 네가 말해봐. 누구보다 네 언니 강한 사람이니 괜찮아. 말해, 현지야. 언니, 믿기 힘들겠지만 지금부터 내가 들려주는 거 잘 들어. 형부 일이니까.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언니 형부랑 무조건 갈라서야 되는 문제야. 뭐? 갈라서야 된다고? 아니, 그 사람이 왜? 저는 그날 병원에서 당한 일, 형부의 행동, 이 증거를 잡기 위해 만났던 행동 모든 것을 일러줬습니다. 그러니 이 얘기가 끝나기도 전에 언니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저에게 근데 나 때문에 참았어? 왜 참았냐고. 언니가 걱정돼서 나도 겁이 났어. 그 자리에서 목을 조르던지 없애버려야지. 미련하게 가만히 두고 왜 나와? 왜 참냐고. 내 동생한테 그런 짓 한 새끼를 내가 어떻게 같이 살아? 너한텐 내가 그 정도로밖에 안 보여? 내 생각을 왜 하냐고.
언니 가정 깨는 것 같아서. 아휴, 현지야, 미안하다. 언니가 너무 미안해. 언니가 먼저 알아봤었어야 됐는데 내가 등신이다. 언니는 저를 안으며 울기 시작했고 가족들이 모두 저를 둘러싸고 함께 울음이 터져 오열하기 시작했어요. 저도 남에게 당했더라면 이만큼 울고 싶었던 일인데 그마저도 꾹 누르고 참아왔었거든요. 언니가 만난 남자 때문에 제 상처까지 미안해할 게 보이니까 더 표현하기 힘들었죠. 그렇게 눌러온 감정이 다 터져서 집은 눈물바다가 됐고 조금 진정이 돼선 그 간호사 얘기도 마저 꺼냈어요. 그러니 그 간호사는 언니가 뒷조사를 해본다고 하였고 형부와 무슨 사이인지 밝혀낸다고 하였어요. 그렇게 행동파 언니는 그날로 형부 병원에 야구방망이를 들고 아빠와 함께 찾아가 엉망을 만들어 놓았더라고요. 아마 저를 동생 이상으로 챙겼던 언니라 그 마음까지 다해서 형부를 박살냈더라고요. 때려서 죽지 않을 정도로만 손봐줬다는데 형부도 본인이 지은 죄가 있으니 얻어맞으면서도 찍소리 못하고 있었다네요. 그리고 형부와 그 간호사를 무릎 꿇린 후 둘이 무슨 사이냐며 돈거래한 것까지 다 아니까 사실대로 말하라고 했대요. 안 그럼 똑같이 경찰에 신고한다고 하니 그제서야 모든 얘기를 폭로하는데 그 간호사 입에서 나온 얘기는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충격적인 얘기였는데 그 간호사는 형부 이놈이 여태 환자들에게 이런 짓을 한 걸 알고 있었고 이걸 눈 감아준다는 조건으로 달마다 돈을 받고 있었대요. 그 간호사 핸드폰에는 형부가 환자들에게 했던 증거 사진이 수십 장이나 발견이 되었고요. 그걸 보는데 저희 가족 모두가 경악을 하고 말하네요. 언니는 이 모든 걸 보고 이혼과 함께 경찰에 신고를 하였는데 형부는 이 일과 처제 일은 무관하다며 처자한테는 손끝 하나 건드리지 않았다고 제가 꼬셨다는 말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라도 언니의 마음을 돌리려고 했지만 언니도 저와 하루 이틀 본 사이도 아니고 그럴 리 없다는 걸 잘 아니까 믿질 않았죠. 소송을 하는 도중에도 몇 번씩 저희 집으로 찾아와 저희 부모님 앞에서 무릎을 꿇더니 앞날을 생각해서 일만이라도 하게 해주십시오. 제가 돈 필요하시다면 매월 얼마씩 드리겠습니다. 당신 돈 필요 없고 네 놈은 그 잘난 일 때문에 인성도 망가진 거야. 평생 아무것도 하지 말고 반성하고 살아. 이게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와? 미쳤어? 더러우니까 당장 안 꺼져? 다시는 우리 집 얼씬도 하지 말게. 내 딸이 입은 상처는 평생 안고 가야 돼. 뭐를 들고 와도 그건 용서가 안 돼. 멀쩡히 걸어나가는 건 오늘뿐인 줄 알아, 자네. 그렇게 매몰차게 쫓아내버렸습니다. 나중에 언니로부터 저만 듣게 된 얘기가 있었는데 그 형부놈 결혼 초부터 좀 이상한 변태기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자세한 건 상세히 이야기하지 않았는데 그런 것 같다는 말만 했어요. 아무리 장군 같은 언니도 상당히 충격이 클만했고 저도 가슴이 많이 아팠어요. 이런 언니를 위해 저희 가족 또한 언니를 보호해주고 같이 아픔을 나눴죠. 이게 유일하게 우리 가족이 언니한테 해줄 수 있는 일 같았거든요. 엄마 말대로 어떤 일들은 각자 선택하고 살아가야 한다는 말이 맞더라고요. 그리고 제 증거가 아니었더라면 그놈은 정말 끝까지 발뺌할 생각이었던 것 같더군요. 그놈은 유능한 전문의 출신 변호사를 선임해 의사 면허 취소는 어떻게든 막았고 수개월가량의 정지 처분만 받게 되었는데 정말 모 같더라고요. 의무적인 의사 면허 취소 사유가 되는 결격 사유가 아니라고 한다나 뭐라나. 소송 결과에 화가 났지만 다행히 그놈이 제게 한 일에 대해선 1년형을 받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일에 대해 묵인한 간호사 그 여자는 집행유예를 받았죠. 저희 가족끼리는 그놈이 돌아와 다시 병원을 개원하거나 의사질을 하고 있으면 지구 끝까지 찾아가 병원 가서 행패 부리기로 약속하였네요. 일단은 그놈이 병원했던 동네엔 일파만파 소문을 퍼뜨려 그곳은 얼씬도 하지 않을 듯해요. 요즘은 언니 입에서 자유롭고 행복하단 말이 나옵니다. 저도 그 이야기를 들으니 절로 행복해지더라고요. 그날 일이 악몽처럼 떠오르긴 하지만 제 곁에 항상 의지할 가족이 있으니 얼마든 덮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은 언니의 통금 압박이 다시 시작돼 똑같은 일상으로 돌아갔지만 그래도 행복합니다. 1년 전까지만 해도 엄마 아빠는 제게 언제 결혼할 거냐고 하셨지만 지금은 결혼 얘긴 쏙 들어가셨고 저도 남자 만나는 게 무서워 현재로서는 아예 결혼 생각은 없어요. 그냥 가족들 품 안에서 따뜻하게 지내는 게 제일 행복하다 생각하고 있죠. 하지만 언젠간 후를 털고 저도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할 날이 오겠죠. 여러분들 가정에도 이렇게 따뜻함이 깃들길 바라며 항상 건강하시고 혹여나 저와 같은 일을 당하시지 않게 건강검진 받으실 땐 핸드폰으로 녹음을 하시던가 영상을 찍으시던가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